이사야 61장입니다. 1절에서 11절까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주 여호와의 영이 내게 내리셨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내게 기름을 부으사 가난한 자에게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게 하려 하심이라. 나를 보내사 마음이 상한 자를 고치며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갇힌 자에게 놓임을 선포하며 여호와의 은혜와 우리 하나님의 보복의 날을 선포하여 모든 슬픈 자를 위로하되 무릇 시온에서 슬퍼하는 자에게 화관을 주어 그 죄를 대신하며 기쁨의 기름으로 그 슬픔을 대신하며 찬송의 옷으로 그 근심을 대신하시고 그들이 의의 나무 곧 여호와께서 심으신 그 영광을 나타낼 자라 일컬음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그들은 오래 황폐하였던 곳을 다시 쌓을 것이며 옛부터 무너진 곳을 다시 일으킬 것이며 황폐한 성읍 곧 대대로 무너져 있던 것들을 중수할 것이며 외인은 서서 너희 양떼를 칠 것이요 이방 사람은 너희 농부와 포도원지기가 될 것이나 오직 너희는 여호와의 제사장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이라. 사람들이 너희를 우리 하나님의 봉사자라 할 것이며 너희가 이방 나라들의 재물을 먹으며 그들의 영광을 얻어 자랑할 것이니라. 너희가 수치 대신에 보상을 배나 얻으며 능욕 대신에 몫으로 말미암아 즐거워할 것이라. 그리하여 그들의 땅에서 갑절이나 얻고 영원한 기쁨이 있으리라. 무릇 나 여호와는 정의를 사랑하며 불의의 강탈을 미워하여 성실히 그들에게 갚아주고 그들과 영원한 언약을 맺을 것이라. 그들의 자손을 뭇나라 가운데 그들의 후손을 만민 가운데 알리리니 무릇 이를 보는 자가 그들은 여호와께 복받은 자손이라 인정하리라. 내가 여호와로 말미암아 크게 기뻐하며 내 영혼이 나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리니 이는 그가 구원의 옷을 내게 입히시며 공의의 겉옷을 내게 더하심이 신랑이 사모를 쓰며 신부가 자기 보석으로 단장함 같게 하셨습니다. 같이요. 땅이 싹을 내며 동산이 거기 뿌린 것을 움돋게 함같이 여호와께서 공의와 찬송을 모든 나라 앞에 솟아나게 하시리라. 아멘. 우리가 어제 60장에서는 하나님의 은혜로 이스라엘을 괴롭히던 사람들도 시온으로 올라와서 함께 이스라엘을 하나님을 섬기고 또 온 세상에 흩어져 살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시 시온으로 돌아온다는 시온의 영광이 회복되는 말씀을 묵상했습니다. 61장과 62장에 보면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한 그 회복된 시온으로 돌아온 하나님의 백성들이 어떻게 살게 되는지 61장과 62장은 그들의 성품에 대해서 이야기하는데 그들의 성품과 삶의 모습이 의로운 성품, 의로운 삶이라는 것이 반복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이 의로운 삶을 살게 될 것이다. 의롭게 살아서 구원받는다가 아니라 구원받았으니 의롭게 살게 된다. 이것입니다. 그럼 어떻게 하나님의 백성들이 의롭게 살게 되는가? 하나님의 종, 메시아죠. 기름 부음 받은 하나님의 종의 사역에 근거합니다. 1절부터 보시면 이제 누가복음 4장 16절에서 21절까지가 나사렛 선언이라고 합니다. 누가복음 4장이면 그 앞에 족보가 나왔고 예수님이 세례 받으시고 사탄에게 시험 받으시고 그 다음 이제 공생애 사역이 시작되는 본격적인 사역이 시작될 때 나사렛, 예수님 고향이죠. 예수님의 고향인 나사렛 회당에서 안식일에 예배드리시면서 예수님께서 설교하신 말씀, 그래서 우리는 이 누가복음 4장을 나사렛 선언 이렇게 말합니다. 누가복음 4장 16절에서 21절을 그 나사렛 선언에서 오늘 본문 이사야 61장 1절에서 3절까지 말씀을 예수님이 그대로 인용하세요. 그러면서 이 말씀이 예수님을 통해서 오늘 너희에게 응하였다 이렇게 말씀하시죠. 그러니까 이사야 61장 1절에서 3절, 그 나사렛 선언은 공생애를 시작하는 어찌 보면 설계도 같은 거예요. 예수님께서 어떤 사역을 할 것인가? 세례 받으시고 시험 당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공생애 사역을 시작하시면서 나사렛 선언을, 그러니까 매우 중요한 내용이죠. 마치 대통령이 취임식 할 때 취임식 연설을 그 대통령이 국정을 어떻게 운영할 것인지 그 정권의 로드맵을 또 비전을 제시하는 게 대통령 취임식 때 대통령 연설하는 거잖아요. 나사렛 선언이 예수님께서 메시아로서 어떤 삶을, 어떤 사역을 시작하실지를 선언하시는, 결국 예수님 그 사역을 통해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의롭게 살게 할 것이다. 단지 구원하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구원하고 그 백성들이 의로운 삶을 살게 되는 그런 면에서 구원은 두 종류가 있어요. 두 개의 성격이 있어요. 무엇 무엇으로부터 구원이 있고요. From이죠. From. 무엇으로부터? 죄와 사망에서 하나님의 심판과 진노에서 구원받는. 그게 끝이 아니에요. 그건 반절이에요. 무엇 무엇으로의 구원이 있어요. To, toward 이렇게 말하는. 그러니까 우리는 보통 구원하면 죄와 사망으로 말미암은 하나님의 심판과 진노로부터 구원받는다, 죄사함 받는다. 요것만 있는데 아니에요. 그건 반쪽이에요. 무엇 무엇을 향해서 우리가 죄로부터 사망으로부터 구원받았어요. 그 끝이에요? 아니요. 이제는 하나님을 위해서, 하나님을 향해서 거룩하고 의롭게 살아가야죠. 그러한 두 부류의 성격이 우리의 구원에 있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이사야 61장이 중요해요. 제가 신약 성경에 많이 인용된 구약 성경이 4개가 있다고 그랬어요. 창세기, 신명기, 시편, 이사야. 구약 성경 중에 특별히 이 4개의 성경이 신약 성경에 많이 인용된다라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기독론, 이 신약의 복음의 그 내용이 이사야서의 말씀을 알지 못하고는 제대로 이해할 수 없다는 거거든요. 로마서에서 제일 많이 인용되는 성경이 이사야예요. 그러니까 이사야서의 말씀들을 주님께서 인용하시면서 나사렛 선언 딱 선포하시거든요. 주 여호와의 영, 성령이죠. 요한복음 3장 34절에 예수님에게 하나님께서 성령을 한량없이 부어주셨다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주님은 성령 충만한 사역자이죠. 메시아는 하나님의 영으로 일하신 분이에요. 내게 내리셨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내게 기름을 부으사. 기름을 부었다라는 것은 임명한 거예요. 왕이나 제사장이나 선지자로 임명하실 때 기름을 부어서 임명하시잖아요. 그러니까 예수님은 우리하고 다른 거죠. 특별한 사명을 주셔서 하나님께서 보내신 분이에요. 그래서 1절 중반에 보면 나를 보내사 마음이 상한 자를 고치며 이랬잖아요. 나를 보내사, 이게 기름을 부은 거거든요. 하나님께서 예수님에게 기름을 부어 왕으로, 제사장으로, 선지자로 임명하셔서 세상에 보내신 거죠. 특별한 사명을. 예수님 그냥 혼자 와서 사역한 메시아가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보내셔서 오셔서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하는 그런 의미에서 예수님을 히브리서 저자는 사도라고 해요. 사도라는 것은 보내심을 받은 자, 그런 뜻이에요. 우리 믿는 도리의 사도시며 대제사장이신 예수를 깊이 생각하자. 이렇게 히브리서 저자가 말하잖아요. 예수님이 12사도, 예수님이 제자들을 사도로 부르셔서 보내셨을 뿐 아니라 예수님 자신이 하나님의 사도인 거예요. 보내심을 받은 자. 특별히 예수님에게 보내심을 받은 자라는 표현을 많이 쓰는 복음서가 요한복음이에요. 요한복음에서는 예수님을 계속해서 보내심을 받은 자라고 설명해요.
보내심을 받았다라는 것은 어떤 사명이 있는 거잖아요. 예수님은 어떤 사명을 가지고 세상에 보내심을 받았는가? 6가지예요. 첫 번째, 가난한 자에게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게 하려 하심이라. 이 첫 번째예요. 예수님은 어떤 사명을 가지고 사도로 보내심을 받았는가? 가난한 자에게 좋은 소식을. 이 가난한 것은 영적으로, 육적으로 모든 걸 포함해요. 예수 그리스도는 영적으로 가난한 자들에게 아름다운 소식, 그건 뭐예요? 더 이상 영적인 빈곤의 궁핍에 허덕이지 않도록 풍성함, 부요함을 주시는, 또 육적으로도 마찬가지예요. 경제적으로도 비참하게 절망 가운데에서 살아가는. 여러분, 제가 늘 가난이라는 것이 단순히 경제적인 문제만 아니다. 어떤 집이 가난해서 그 가운데서 아이가 살아가면 그 아이는 단순히 경제적인 문제만 그 아이에게 영향을 미치는 것이 아니라 심리학적으로, 사회학적으로, 여러 가지 정서적으로 그 아이는 마음에 열등감이 생기고 상처를 받기 때문에 스스로를 절망 가운데 주저앉힐 때가 많거든요. 여러분, 그래서 가난한 북한 통일됐다고 해보세요. 북한 아이들에게 돈만 갖다 주면 그 아이들의 마음의 상처가 해결될까요? 그렇지 않을 거예요. 가난이라는 것은 단순히 경제의 문제로 끝나지 않거든요. 그래서 예수님의 사랑이 필요하고 그 마음의 상처들이 회복과 치유가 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가난한 자라는 것은 단순히 그냥 경제의 문제만을 회복하는 것이 아니에요. 그 다음 두 번째가 뭐예요? 마음이 상한 자를 고치며. 이게 다 연결되어 있는 거예요. 하나님으로부터 분리됐으니까 영적으로 가난한 거죠. 또 경제적으로 하나님으로부터 분리되니까 사회의 평안이 가난해지잖아요. 그러니까 불안하고 염려하고 근심하고, 경제적으로는 것은 말할 것도 없고요. 모든 관계들이 다 어그러져서 가난해져요. 그 가난하니까 마음이 상해요. 이 상한다라는 말, 샤바르라는 말은 사발이 깨지듯이, 사발, 산산조각 나다. 마음이 그냥 다 산산조각 나버린 거예요. 마음이 상했다라는 것은 마음이 깨진 거예요. 직역하면.
가난하게 살면서 영적으로 육적으로 가난하게 사니까 마음이 산산조각 나요. 주님이 오신 것은 그 가난한 자들에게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면서 마음이 산산조각 나고 상한 마음들을 고치고 싸매어주고, 이 고치며라는 단어는 하바쉬라는 말은 붕대 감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그 상한 마음을 붕대 감아가지고 싸매주는 거예요. 토닥토닥 하면서 괜찮아, 괜찮아 하면서 안아주시는 거예요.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갇힌 자에게 놓임을. 가난하면 종으로 팔려요. 포로되고 갇히기도 해요. 그들에게 자유를, 놓임을 선포하며, 단순히 주님은 선포하고 끝나지 않아요. 주님이 선포하셨다라는 것은 성취를 이야기해요. 말씀으로 선포하시고 선포하신 것을 성취하시고. 우리가 죄의 노예였잖아요. 사망에 갇혀 있었잖아요. 구속이라는 게 뭐예요? 요즘 아이들은 구속하면 감옥에 갇히는 게 구속인데, 성경에서 말씀하시는 구속은 갇힌 자들이 놓이는 거, 구원, 해방. 그 다음 네 번째는 여호와의 은혜해와 우리 하나님의 보복의 날을 선포하며. 은혜해라는 것은 라존의 해, 이 라존이라는 라짜라는 말에서 나오는데, 이 라짜라는 동사는 기뻐하다요. 그러니까 기뻐하는 해. 몇 년에 한 번씩 기뻐하는 해가 돌아와요. 이걸 희년이라고 그래요. 기쁠 희자를 써서. 기쁨의 해. 라존의 싸나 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해, 희년. 희년을 선포한다. 희년은 뭐예요? 50년에 한 번씩 돌아오는, 가난해서 몸이 팔렸어요. 희년이 되면 다시 집으로 돌아와요. 노예 해방이 이루어져요. 근데 노예 해방만 해줬고 부채가 그대로 남아있으면 금방 또 종으로 팔리겠죠? 그래서 부채를 탕감해줘요. 부채 탕감. 가족이 모여서 빚이 다 탕감돼요. 제로로 돌아가요. 그것만 가지고 또 금방 빚지겠죠? 그러니까 기업 무르기. 원래 조상들로부터 물려주었던 땅을 돌려받아요. 그래서 노예 해방, 부채 탕감, 토지 무르기가 해방돼요. 예수님께서 나사렛 선언하시면서 희년을 선포하신 거예요. 영적으로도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신 것은 우리의 노예됨을, 노예 해방, 죄와 사망의 노예로 살고 있던 우리들을 하나님의 자녀로 자유롭게 하신 거잖아요. 영적으로뿐 아니라 정치적으로, 경제적으로도 희년을 선포해야 돼요. 이게 교회예요.
그래서 단순히 영혼만 구원받고 내세의 천국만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이 땅에서 하나님의 백성들의 삶이 회복될 수 있도록 희년을 노래하고 희년을 선포해야 되는데, 대부분 교회들은 희년은 구약의 율법이라고 말하면서 관심도 안 가져요. 이게 왜 율법이에요? 예수님께서 나사렛 회당에서 선포하신 건데 메시아의 사명으로 희년을 선포하시고, 우리는 단순히 영적으로만 구원받는다 해서 끝나면 안 되죠. 이 세상에서도 구체적으로 가난해서 노예로 팔린 사람들을 해방시켜주고, 영적으로는 말할 것도 없고요. 부채를 탕감해주고 토지 무르기를 회복시켜서 중산층을 늘려가고 스스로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억압의 사슬을 벗겨주어야죠. 하나님의 나라는 다시 회복되는 희년의 기업 무르기로 잃어버렸던 것을 다시 되찾아주는 무르기거든요. 하나님의 보복의 날, 악인들에 대한 심판으로 그것을 선포하며, 네, 선포하다 앞에서 1절 후반절에도 나왔지만 카라라는 이 말은 그냥 선포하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선포하시고 선포한 것을 성취하시거든요. 우리 주님 그런 분이에요. 모든 슬픈 자를 위로하며, 이게 다섯 번째. 마지막 여섯 번째, 무릇 시온에서 슬퍼하는 자에게 화관. 화관은 꽃으로 만든 면류관이라는 뜻인데 원문으로 보면 아름다운 관, 영화로운 관, 아름다운 장식을 한, 그래서 화관이라고 한 것 같아요. 재를 대신하여, 이스라엘 백성들은 막 누가 죽거나 고통스러운 나라가 망하거나 이럴 때 재를 뿌리면서 슬퍼하거든요. 그러니까 재라는 것은 슬픔과 애통과 탄식을 상징하는, 눈물과 탄식과 통곡을 대신하여 희락의 기름. 희락은 기쁨이잖아요. 그동안 애통해하면서 통곡하고 슬퍼하고 탄식하던 자들이 이제는 기쁨의 기름을 부으니까 어떻게 되겠어요? 슬픔 대신에 찬송의 옷을 입고 근심 대신에 찬송하면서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겠죠. 네. 왜냐하면 그들이 의의 나무가 될 것이다. 제다카. 의의 나무. 그러니까 61장과 62장에서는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한 하나님의 백성들이 의의 나무가 될 거라는 거예요. 여호와께서 심으신 영광을 나타내. 예수님이 우리 죄 문제를 해결해 주셨어요. 예수님이 이거 하시려고 오신 거예요. 나사렛 선언에서 말씀하신 것처럼.
가난한 자들의 아름다운 소식을 전해주셨어요. 왜 사는 줄도 모르고 어떻게 살아야 되는 줄도 모르고 그냥 마음이 상해가지고 이 세상 제가 50년 넘게 살아보니까 참 악하더라고요. 사는 거 힘들었어요. 세상이 너무 악하니까. 근데 주님께서 아름다운 소식을 전해주시면서 마음이 깨지고 상한 우리들을 싸매어 주시고 죄와 사망과 세상에 노예되고 포로된 갇힌 자들을 자유롭게 풀어주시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가 내 제자가 되고 진리를 알게 되고 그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 예수님께서 우리를 자유케 하시는 그 희년의 해 하나님의 악인에 대한 보복의 날을 선포하시고 모든 슬픈 자를 위로하시고 그래서 슬퍼하는 자들에게 아름다운 관을 주시고 재 대신에 희락의 기쁨으로 또 슬픔 대신에 근심 대신에 찬송의 옷으로. 이게 구원이잖아요. 구원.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선물. 그럼 우리가 어떻게 돼요? 의의 나무가 돼요. 그럼 어떻게 돼요? 4절처럼 되겠죠. 오래 황폐하였던 곳을 다시 쌓을 것이며 70년 동안 무너졌던 예루살렘이 다시 회복되는 거죠. 옛부터 무너진 곳을 다시 일으키는 자들, 황폐한 성읍 대대로 무너져 있던 곳들을 중수하고 70년 동안 무너진 저 북녘의 교회들을 다시 세우고 회복하는 자, 다시 쌓고 다시 일으키는 자. 그때 외인들, 이방인들이죠. 이스라엘을 괴롭혔던 열방의 이방인들이 너희의 종이 되어서 양떼를 치고 농부와 포도원지기가 된대요. 그럼 이스라엘 백성들은 왕이 되는가? 아니요. 6절 보니까 제사장이 돼요. 이스라엘이 열방을 또 지배하는 자가 아니라 하나님을 섬기는 봉사자, 여호와의 제사장이 될 것이다. 이방 나라의 재물을 먹고 영광을 얻어 자랑하게 될 제사장 사역을 잘 감당하면 열방의 사람들이 화제물을 드리니까 그 재물을 먹게 되죠. 제사장은. 수치 대신에 보상을, 명예가 회복돼요. 능욕 대신에 목수를 받아서 회복될 것이다. 영원한 기쁨이 있을 것이다. 8절, 나 여호와는 정의를 사랑하고. 하나님은 정의를 사랑하는 분이에요. 그러니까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도 의롭게 되겠죠. 하나님 닮아갈 테니까. 하나님 기뻐하시는 것을 원하며 살아갈 테니까요. 불의의 강탈을 미워하며, 하나님께서는 불의한 강탈을 미워하세요. 그래서 그들에게 성실히 갚아주시죠. 영원한 언약을 그 백성과 맺으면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인도하실 거예요.
자손을 뭇 나라 가운데 후손을 만민 가운데 알리리니, 열방 가운데 우리 아이들이 알려진다라는 것은 우리 자손들이 후손들이 그만큼 탁월해진다는 거잖아요. 자손들이 후손들이 뭇 나라 가운데 만민 가운데 알려지는 탁월한 뛰어난 아이들이 될 것이다. 그러면서 우리 아이들을 보는 자들이 여호와께 복받은 자손이네 이렇게 인정할 것이다. 우리 아이들을 보면서 우리들을 보면서 세상 사람들이 여호와께 복받은 자손이야 라고 인정하게 될 것이다. 그러면 10절 백성들이 화답하죠. 내가 하나님의 회복된 백성들이거든요. 여호와로 말미암아 크게 기뻐하며, 하나님이 주신 복 때문에, 축복 때문에가 아니라 하나님 때문에 기뻐하며 내 영혼이 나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리니 이는 하나님께서 구원의 옷을 입혀주시고 공의로운 겉옷을 더하심이 신랑이 사모를 쓰고 신부가 보석으로 단장하는 것처럼 신랑 신부처럼 단장한 하나님의 백성들이 신랑과 신부의 감격. 그래서 이제 내일 새벽 62장 본문은 뭐가 나오겠어요? 헵시바와 뷸라가 나오는 거죠. 신랑 신부가. 땅이 싹을 내면 동산이 뿌린 것을 움돋게 하는 것처럼 봄이 되면 싹이 나잖아요, 땅에서. 우리 하나님의 백성들이 공의와 찬송을 모든 나라 앞에 솟아나도록 하나님께서 하실 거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공의와 찬송, 이게 싹이 나도록 할 것이다. 우리 우면동 교회에 봄이 되면 새싹이 돋아나듯이 하나님의 공의와 하나님을 향한 찬송이 솟아나는, 그렇게 싹이 돋아나서 우리 우면동 교회에서 영원히 찬송과 공의로움이 싹나는 그러한 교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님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그러한 일들을 이루며 살게 될 것입니다. 그게 교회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감사합니다. 세상은 악하고 하나님을 거역하고 배반하고 그 가운데서 하나님을 붙들고 살아가는 우리는 어려움 상하는 마음으로 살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헛된 것들에 열심을 내는 세상을 바라보면서 우리의 마음이 상하고 불의하고 악하고 거짓됨으로 인하여서 우리의 마음이 부서지지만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상한 마음이 위로받고 회복되고 고침받아서 의로운 하나님의 백성으로 찬송하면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시니 감사합니다.
이 땅의 소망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음을 기억하게 하시고 오늘 또 주님을 보내셔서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회복시키시는 희년을 선포하시면서 죄와 사망의 노예로 살지 않고 의와 생명의 참된 자유로 참된 풍성함을 누리며 살아가게 하시는 주님께 소망을 두고 기도하며 살아가는 주의 자녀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